최근 그런데 이 애플 뭐 시총이 삼조 달러 돌파하고 어떤 경기 침체 우려가 잦아들자 기술주들이 굉장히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건 좀 어떻게 어, 보고 계십니까?
예. 예, 우리 이조 달러도 안 되거든요. <laughs> 삼조 달러가 된다는 거는 뭐 시장이 지나치게 좀 과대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기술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물론 이런 뭐 애플 같은 이런 기술 관련 업종들이 뭐 장기적으로 성장 추세는 맞는데 지나치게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그 거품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비거든요. 미국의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일 퍼센트인데 소비가 줄어들면은 기업 매출 줄어들고 고용도 줄어들고 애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미국 증시를 보고 한국 투자자들은 코스피에서는 어떤 교훈을 좀 얻어야 될까요?
예. 뭐 미국 주가가 오르면 뭐 그런 주가도 오른데요. 예, 그런데 제가 과거 통계를 분석해 보면은 사실 우리 주가가 미국 주가에 선행합니다. 그러니까 스티븐 교수가 한국 경제 금융시장을 탄광 속의 카나리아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코스피가 국제 유가에도 선행하고요. 그다음에 세계 경제 흐름을 나타낸다는 구리가격에 더 선행을 해요. 이번에도 작년 하반기부터 우리 주가가 먼저 떨어지고 뒤따라 미국 주가가 떨어지고 지금 미국 주가 반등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뭐 우리 주가가 그렇게 선행한다고 보기 때문에 조만간 미국 주가도 하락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 중기 문제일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저는 중기적으로는 상승 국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제가 한국 통계청에서 오월 산업활동 동향을 발표를 했는데요. 우리나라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정점을 쳤는데요. 올해 오월께 발표가 됐는데 떨어지는 게 멈췄거든요. 저는 저점을 쳤다고 보고 있어요.
아.
사월, 오월이요.
네.
선행지수가 증가세로 전환되고 아마 사 분기 내년 상반기에는 일부 경제지표들이 뭐 호전되는 급격한 호전은 아니라도 암만한 회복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최근에 한국 증시 보면은 운수장비, 뭐 전자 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현대차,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올랐죠.
네.
예, 이거는 경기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가가 먼저 오르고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오르고 실물 경제가 회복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뭐 중기적으로는 뭐 우리 주가를 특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 그러나 그런 걸 반영해 가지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추세에서 너무 이로 벗어나 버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미국 주가가 어떻든 조정이 불가피한 것 같고 우리나라가 먼저 그 조정 국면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미국 증시 그리고 한국 증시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은 올 연내 전략은 어떻게 짜는 게 좋겠습니까?
뭐 장기적으로 보면 보유해도 되는데요. 예, 저는 최, 최소한 그 미국 주가 앞서 십 퍼센트 예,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우리 코스피는 이미 고점에서 한 오 퍼센트가량 떨어진 상태거든요.
네.
앞으로 미국 주가보다는 우리 주가가 상대적으로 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단기 투자를 만약 하신다면은 지금은 미국이나 우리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저는 칠, 팔월 무렵에 다시 한번 좀 더 싸게 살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금리가 어, 경기 침체 여파로 떨어지게 되면은 뭐 미국 국채 같은 거 지금 사면 되게 좋을 시점인 것 같은데 미국 국채를 조금 비관적으로 볼 만한 변수도 남아 있다면서요.
예. 예, 미국 국채 수익률이 한국보다는 좀 더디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미국이 지금 정부 부채가 이제 백이십 퍼센트 되는데도 불구하고 예, 미국 정부가 또 국채를 발행해야 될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에도 뭐 일조 달러 발행한다 뭐 이런 거 전망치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경제 성장률, 물가 상승률은 낮아지면서 예, 그것들이 그 금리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텐데 국채 물량이 증가하니까 예, 미국 국채 수익률은 좀 떨어지는 속도가 조금 둔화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미국 국채 수요 측면에서 어려운 거는요.
그렇군요.
과거에는 저 외국인들이 미 국채를 많이 사줬거든요. 그런데 중국을 중심으로 외국인들 미 국채 보유량 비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그동안 줄인 만큼 연준이 그 양적완화를 통해 가지고 미 국채를 사줬거든요.
아.
근데 물가 때문에 지금 연준도 양적 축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닙니까? 그러면 외국인도 팔고 연준도 팔고 결국 미국 금융회사들이 사줘야 될 텐데요.
네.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는 떨어지기는 앞으로 경제성장, 물가상승률 낮아지면서 떨어지기는 떨어질 텐데 떨어지는 속도는 조금 느릴 것 같습니다.
특히 장기채 같은 경우에 떨어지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환율도 지금 다시 그 바운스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아무래도 금리 인상 연내 두 번 하겠다는 발언이 있은 뒤에 어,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환율도 교수님 예측대로라면은 조금 조정을 받아야 되는 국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이십 원까지 떨어졌다가 뭐 이번 주말에 천삼백십칠 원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단기적으로 환율이 여기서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칠월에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고 저는 저 미국의 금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이상 칠, 팔월에 떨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또 미국 주가가 그 정도 떨어지면 글로벌 금융시장이 불안한, 미국이 불안한데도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달러 가치가 오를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뭐 여기서 더 오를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삼백오십 원에서 뭐 천사백 원 사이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기적인 저의 환율 전망이고요.
예.
그러나 뭐 사 분기 가면은 다시 그 달러 가치가 미국 대내 불균형이 워낙 심화됐거든요.
음.
그래서 미국 정부 부채 많고 그제 그 미국의 그 대순부채가 발표했습니다만은 십육조 팔천억 달러 대비 육십삼 퍼센트예요. 예, 대내 불균형이 너무 심화됐습니다. 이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예, 장기적으로 달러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아마 사 분기 가면은 우리나라 무역 수지가 흑자로 돌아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환율이 좀 불안하게 움직일 텐데 사 분기 내년 상반기 보면요. 예, 다시 그리고 원달러 환율 하락, 원화 가치는 좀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